오늘은 제가 요즘 스테인드글라스 하고 있는 거 그 도안을 그리는 것부터 완성까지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처음에 이제 썬캐쳐를 자기 걸로 하라고 했을 때 요가하는 거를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동작들을 보다가 최종적으로는 이 모양으로 이걸로 선택을 해서 완성시킨 게 바로 이 아이거든요. 이게 요가하는 자세인데 어떤 친구가 예쁘다 이렇게 DM이 왔길래 이거 뭐 같아? 이랬더니 육각형이라고. 어이가 없죠? <laughs> 요가하는 모양이었습니다. 이거 다 놓고 두 번째는 이제 거울을 만들었었는데 거울은 엄청 모양을 막 다양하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냥 최종적으로 그냥 이렇게 간단 심플하게 가자 이렇게 해서 했다가 같이 하는 친구들이 사과 모양이 제일 뭔가 유니크하고 귀엽다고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거 사과 모양을 만들었었고요. 그렇게 만든 이게 이거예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티라이트 홀더를 만들어야 돼서 그거 도안을 짜려고 하거든요. 지금 처음에 떠올랐던 거는 집이에요. 이제 집에 불이 들어와 있는 모양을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집 모양은 대충 이런 느낌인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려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문이 곡선이 이렇게 깊게 들어가기도 쉽지가 않아서 집은 아니면은 제가 생각하는 거는 최대한 좀 직선으로 하고 싶어요. 예전에 다 곡선으로 했더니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모양이 가능할지 이게 의문이긴 하거든요. 직각문은 어떤 느낌일지. 직각문은 살짝 오른쪽으로 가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결국 이제 집 모양으로 하기로 했고 한 이렇게 후보군을 만들어봤어요. 그래서 같이 하는 친구한테 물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 좁혔고 이 둘 중에 선택을 할 건데 도안을 정했으면은 이제 이거를 실제 사이즈대로 그려서 종이에 옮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해볼게요. 최종 도안을 이렇게 짰어요. 이게 밑면이고 이제 이 모양으로 유리를 조각을 할 건데, 그래서 여기 번호를 매겨줘야 돼요. 두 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하나는 이제 오려가지고 실제 유리 조각에 맞춰봐야 되는 거고, 하나는 이제 밑그림처럼 자른 유리 조각이 그 모양이 맞는지 확인하는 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튼 똑같이 번호를 매겨줘야 돼요. 그래서 1, 2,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가 있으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그럼 여기 이렇게 비치거든요. 살며시. 그럼 이 선을 따라서 도안을 그려줘요. 자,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거 완성했어요. 이제 하나 여기 번호를 또 다 써가지고 이렇게 번호를 똑같이 썼어요. 사실 수업 가서 오려도 되는데 저는 그 유리 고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내일은 야간 출근 전에 가는 거라서 수업 시간을 단축해보고자 먼저 잘라볼게요. 자, 이건 이제 확인용 도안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이 그림을 바탕으로 보고 할게요. 1. 자, 이렇게 집 모양이 완성이 됐잖아요. 그러면 모든 도안 준비는 끝이 난 겁니다.
너무
이렇게 원래는 빨간 지붕에 노란 벽을 하려고 했거든? 근데 핑크 유리를 보니까 또 <laughs> 핑크에 또 꽂히네.
얘는 괜찮은 것 같고 얘를 한 번씩 얘로 따라서 그려주실래요?
네.
색 다 고르셨으면 어떤 게 어떤 건지 올려놔 주시면 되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네. 확실히 직선하니까 기분이 좋아.
음, 직선 다 튀지. 대리석 같은 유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아, 아. 그때 내 사과에 했던 빨간 색깔 유리 뭐야? 하고.
왜 벌써 손에 땀이 이렇게 차지?
고르셨어요? 네네. 하시면 되고 얘는 이따가 전에도 자르는 거 한번 설명드릴 거고 얘를 먼저 자를 건데 얘는 이것도 다 계속 자를 거예요.
그거 기계 지금 꺼져 있어요? 네네.
제일 예뻐.
자랑.
이때가 제일 예뻐.
손땀.
앉아서 노래 부르는데 너무 잘한 같이 봤나?
어, 맞아. 나 그거 보고 진짜 너무 잘하는 거야.
나도 깜짝 놀랐어. 약간 반한 개그. 오늘 출근이다니.
아, 씨.
쉬는 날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은근히 우리 많이 못 쉰다.
그니까. 지금 쉬고 있으면 사는 말이긴 한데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야?
이게 사실 제일 싫은 것 같아.
응?
이게 제일 귀찮아.
그거? 난 테이프 감는 거. 그것도 괜찮아. 난 테이프 감는 거. 헬이야, 헬.